치매 예방을 위한 치매야 덤벼라입니다. 문제는 총 9문제입니다. 아래의 단어 방향을 참고하여 숨은단어 3개를 찾아주세요. 첫 번째 문제입니다. 댓글에 정답을 적어가며 찾으시면 더욱 쉽게 찾으실 수 있습니다. 정답을 확인하겠습니다. 중절모, 장애인, 함흥차사. 아래의 단어 방향을 참고하여 숨은단어 3개를 찾아주세요. 두 번째 문제입니다. 정답을 확인하겠습니다. 도르래, 산매경, 산들바람. 아래의 단어 방향을 참고하여 숨은단어 3개를 찾아주세요. 세 번째 문제입니다.
정답을 확인하겠습니다. 보신각, 고양이, 방풍나물. 아래의 단어 방향을 참고하여 숨은단어 3개를 찾아주세요. 단어 방향이 추가되었습니다. 네 번째 문제입니다. 정답을 확인하겠습니다. 전봇대, 레슬링, 갓난아기. 아래의 단어 방향을 참고하여 숨은단어 3개를 찾아주세요. 다섯 번째 문제입니다.
정답을 확인하겠습니다. 며느리, 노린재, 타산지석. 아래의 단어 방향을 참고하여 숨은단어 3개를 찾아주세요. 여섯 번째 문제입니다. 정답을 확인하겠습니다. 트리오, 남동생, 다다익선. 아래의 단어 방향을 참고하여 숨은단어 3개를 찾아주세요. 단어 방향이 추가되었습니다. 일곱 번째 문제입니다.
정답을 확인하겠습니다. 두꺼비, 청백리, 가지각색. 아래의 단어 방향을 참고하여 숨은단어 3개를 찾아주세요. 여덟 번째 문제입니다. 정답을 확인하겠습니다. 변두리, 돋보기, 르네상스. 아래의 단어 방향을 참고하여 숨은단어 3개를 찾아주세요. 아홉 번째 문제입니다.
정답을 확인하겠습니다. 가계부, 공과금, 화전놀이. 문제는 많이 맞추셨나요? 준비한 문제는 여기까지입니다. 문제를 자주 풀다 보면 기억력 및 치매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위의 영상에서 다른 문제에 도전해보세요.